근데 이미야, 쑤쑤티비 나오면 우리 출연료 줘야 돼?
어, 줘야지.
안 줄래. 안 줄래. 모자이크 처리 다 해줄게.
출연료, 예, 출연료.
모자이크 처리 해줄게.
야, 출연료, 그냥.
<laughs>
저울 쑤쑤티비.
그래야겠다. 다, 다, 다 통편집 해야 되겠다. <laughs>
같이
와, 여기.
벌써 찍어?
너무 무섭지 않나?
괜찮아.
오늘은 캄폿 근처에 있는 곳으로 놀러 갈 거예요. 먹고 자고 놀고 먹고 자면. 수수!
카메라를 보셔야죠. 하나, 둘, 셋.
수수! 도착했어요. 진짜 캄보디아예요. 이게 진짜 리얼 캄보디아.
오늘은 까로나티비와의 콜라보. 나는 수수를 찍고, 나는 수수를 찍고, 수수는 나를 찍고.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왜 같이 여행 오게 된 거예요? 어,
우린 베스트 프렌드니까.
티비랑 되게 친하거든요.
와, 너무 예쁘다.
해주실 분은 짜리야 씨. 여기 얼마짜리야? 짜리야?
어, 여, 저희가 선택한 방은 방이 세 개나 있는 프라이빗 빌라예요.
Villa private pool និងមានបីបន្ទប់បង។
왜 꼭 이런 거 써야 되냐고? 이름에 대한 얘기를 해주면 딱 좋은 게 바로 옆에 스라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논에 있는, 논에 있는, 논 위에 있는 이런 오두막. 되게 특이한 컨셉이다.
엄청 좋아요.
엄청.
원래 제가 예전에는 좀 약간 모던하고 진짜 깔끔하고 크고 진짜 좀 현대적인 호텔을 선호했는데 나이가 조금 얼마 들진 않았지만 여튼 좀 이런 자연 친화적이고 뭐 산에 있거나 뭔가 좀 너무 개발되지 않은 곳에 있는 호텔들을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응. 응.
막 벌레가 있어도 괜찮아요. 근데 에어컨이 없어요. 백팔십 불짜리 오두막이에요. 근데 개다. 개. 진짜 개가 있어. 개 있어. 그다음 개. 지금 대낮, 아, 무슨 낮이지?
대나.
대낮이라.
대난 아니야.
대낮이라 엄청 더운데 저녁에도 좀 더울지 모르겠어요. 선풍기가 있긴 한데 그래도 수수! 시골에 왔는데 에어컨 타령하면 안 돼요. 수수!
발견해서 너무 와보고 싶어가지고 언니랑 같이 급하게 까마 선생님 가족까지 끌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여기 얼마인지도 모르고 어딘지도 모르고 그냥 궁금해.
어, 우리 갈까? 그래서 둘이 예약을 하고 까마 선생님 가실래요? 그래서 바로 오케이 해가지고 바로 다음날 출발하게 됐죠.
오늘 포카리 스웨트 컨셉인데.
들어.
아, 이 개구리 소리 얼마 만에 들어보는. 내 이거 도마뱀 소리.
이거 프놈펜에서도 많이.
베트남 안 찍으려고 했는데 그냥 이렇게 편하게 먹으면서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안 찍는다고 했죠.
수수. 야식도 수수.
야식.
나는 일 안 하려고. 아, 우리 그 짜리야 씨 인터뷰 하려고 해요.
싫어요.
지금 여기에서 개구리 소리가 되게 많이 나. 잠깐만 다시.
음.
나무?
나무 집 이런 거.
음.
성분이나 그런 거.
You have some drinks in the in the fridge. I put in the fridge.
짜자.
Uh, beer and.
좀 짜다.
진짜?
그래도 앉아서 왔는데도 이렇게 뭔가 뻐근하네. <laughs> 그렇죠. 맨날 놀고 뽀로로인가 봐, 뽀로로.
노는 게 제일 좋아.